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슬림하고 작은 크기의 DLP 단초점 빔 프로젝터입니다. 펑미 아런 나노 레이저 프로젝터입니다. 무게는 1.44kg으로 가볍고 크기도 정사각형의 200mm 크기에 70mm 두께 보여주네요. 광원기술인 ALPD 적용했으며 2열 1200ANSI 제공합니다. 최대 100인치까지 투사 가능하고요. 0.23대 1로 단초점으로 스크린 앞에 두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체 OS 탑재되어 있어 여러가지 앱 활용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슬림한 두께의 단초점으로 활용성은 좋은 편이고요. 90W 전력으로 전력 소비도 크지 않은 장점이 있겠네요. HDR 지원하는 등 화질적인 면에선 DLP 빔 프로젝터로 괜찮은 수준입니다. 워낙 저가형 빔 프로젝터가 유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요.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지지만 화질이나 크기, 밝기를 고려한다면요. 충분히 단초점 제품으로 구입의 만족도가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2. 대부분 무선 이어폰이 커널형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레노버에서 오랜만에 오픈형 게이밍 이어폰이 등장했습니다. 충전 케이스도 사이버틱한 독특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GM2 프로 오픈형 게이밍 이어폰입니다. 실구매자들의 음질 평가 가성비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좌우 슬라이딩 방식의 유닛 탈부착 디자인 채용했고요. 블루투스 5.4 지원 13mm 유닛 채용했네요. 전면엔 cool ambient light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충전 케이스 포함 최대 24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효율성 보여줍니다. IPX8 등급의 방수와 게임 모드인 low latency 모드, 음악 모드 지원합니다. 55ms low latency로 게임용으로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레노버 semi in-ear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알리 추천 3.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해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알리 추천 4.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7.5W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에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QI 2.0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QI 2.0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100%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15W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PD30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PD 30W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QI 2.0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알리 추천 5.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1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PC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USB J45 젠더 제품으로 최대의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알리 추천 6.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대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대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7. 한국 발송 한국 AS 가능한 정식 수입 제품입니다. 드리미 D10 플러스 젠2 무선 청소기 스테이션이에요. 자동 먼지 비움통 지원하며 LDS 레이저 3D 장애물 회피 기능 제공합니다. 6000파스칼 흡입력 지원과 물걸레 청소 탑재되어 있네요. 물탱크는 탑재되어 있지 않는 모델로서 D10 플러스에 비해 업그레이드 많습니다. 4리터 먼지통, 전작에 비해 강해진 흡입력, 4단 흡입 조절 지원하고요. 메인 브러쉬는 엉킴 방지 효율이 높은 고무 일체형으로 바뀌었네요. 물걸레 지원과 38개의 센서, 낙하 방지 기능과 5200mAh 배터리 탑재했습니다. 워낙 종류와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이 많기 때문에요. 가격을 보거나 국내 AS를 보거나 선택지를 다양하게 해보세요. 기능 업그레이드와 개선된 다양한 성능 즐겨볼 만한 제품이네요. 알리 추천 8. ITX, 마이크로 ATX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P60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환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0.7mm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ATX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350mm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SSD와 HDD 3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USB 3.0 1개, USB-C 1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9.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사이클 플러스 M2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GPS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GPS 칩셋 사용하고 있고 2.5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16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3000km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5.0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LED 스크린, GPS positioning, 데이터 저장, IPX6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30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스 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10. 국내 배송 상품인 게이밍 침대형 PC의자입니다. 가격 비교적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한 제품으로서요. 푹신한 침대형 쿠션을 제공하고 있네요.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 중엔 플라스틱 오발이 많은데요. 강철 프레임의 오발에 고탄성 우레탄 바퀴 채용해서요. 안정적이고 균형감 잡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줍니다. 발받침대는 휴식을 취할 때 편안하게 취할 수 있도록요. 앞쪽으로 길게 뺄 수 있어 다리를 편안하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 130도 등받이 조절 가능하며 가스봉으로 높낮이 조절 지원합니다. 쿠션감이 좋은 스펀지 좌방석 사용했고 라운드 팔걸이 제공합니다. 등 부분은 헤드와 날개, 허리 쿠션으로 안정감 있는 형태로 잡아주고요. 쿠션 내장재가 이중으로 처리되어 있어 등을 한층 더 편안하게 잡아주는 형태로요. 이런 형태의 제품들 중 비교적 저렴한 게이밍 의자입니다. 알리 추천 11, 누적 판매 2,000개 이상, 평점 4.8점 이상의 인기 상품입니다. 스팀벌레 고온 청소기예요. 한국형 코드 제공하며 그린 컬러로 단일 색상만 제공하네요. 핸들 형태의 스팀 청소기로 편하게 바닥 청소 도와줘요. 1200W 출력에 120에서 150도 온도 유지해줘서요. 바닥 청소할 때 뜨거운 스팀으로 깔끔하게 청소 도와줍니다. 핸들에는 버튼을 채용해 간편하게 작동을 컨트롤할 수 있고요. 메인 청소툴 부분엔 원형 디스플레이를 채용해 온도를 실시간 제공합니다. 물걸레 청소와 달리 스팀 청소가 필요할 때가 참 많아요. 이물질이 잘 지워지지 않거나 묵을 때를 벗길 때도 유용하고요.
뽀송한 바닥을 만들 때에도 스팀 청소기를 자주 이용합니다. 비교적 가격 저렴하고 불필요한 디자인 없이 깔끔한 핸들 형태 제품으로요. 일반 무선 청소기처럼 사용하듯 편하게 쓸 수 있는 스팀 청소기입니다. 알리 추천 12. 무려 22인치 크기의 휴대용 모니터인데요. 2560에 1440 해상도를 갖춘 유퍼펙트 22인치 모니터예요. 휴대용 모니터로 기존 15인치대 제품은 작고 데스크용 모니터는 크다면요. 이 제품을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22인치 휴대용 모니터로 이동성과 휴대성이 좋아 다양하게 활용 좋겠네요. 공간 차지하는 것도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VESA hole 지원과 자체 스탠드 탑재를 하고 있고요. 300칸델라 밝기와 60Hz 주사율, 100% sRGB, 72% NTSC 갖춰 화질도 준수합니다. 휴대용과 데스크 모니터의 중간 정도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어쩔 수 없이 공간 활용이 필요하시거나 큰 휴대용 모니터가 필요하시다면요. 꽤 좋은 크기와 구성을 가진 제품이라고 보여지네요. 듀얼로 큰 모니터 두 개 사용하기엔 부담스러울 때 딱 좋은 크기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3. 11.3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인 이미지본 H50 모델이에요. 단점은 하단에 각종 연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면요. 360도 전면 4K 블랙박스 채용했고 5초 부팅으로 부팅도 빨라요. 간혹 꺼짐 현상 겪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매일 운전하면서 확인하는데요. 아직까진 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 충전 케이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간혹적이면 제공되는 시거잭 타입의 전원 케이블로 사용하시거나요. 혹은 USB 시거잭에 USB-C로 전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신다면요. 최소한 포트 출력당 PD 30W 이상의 시거잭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원 출력이 불안정해서 꺼짐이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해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중 유일하게 자동화면 밝기 갖추고 있어 잘 쓰고 있고요. OBD픽과 이미지본이 가장 알려진 카플레이 모니터로서요. 이미지본 제품을 유독 고집하는 게 자동화면 밝기 기능 때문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11.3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알리 추천 14. 알루미늄 끝판왕으로 불리던 레이니치로 제품의 tenkeyless 버전입니다. M초이스 GX87 제품으로 레이니치로와 흡사한 구성 갖춘 제품인데요. 타오바오에서 먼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모델입니다. 치오 배열 키보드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당 제품은 tenkeyless 제품으로 레이니치로만큼의 퀄리티 보장합니다. tenkeyless 배열의 양극산화, 나노 분칠 도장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알루미늄 CNC 가공의 후면 백보드에 미러 명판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에 FR4 plate 사용 8000mAh 배터리 탑재했고요. 가스켓 구조로 오레이어 흡음재 사용해 타건감 우수합니다. 이번에 하나 구입을 했는데 중급 옵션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 있습니다.